자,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이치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그 방송에서 질병에 대해서 한번 논의하고자 합니다. 질문 있으신 분은 질문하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계절성 병에 대해서 유독 그렇게 따지고 있습니다. 이유가 뭐냐라는 것을 한번 제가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알아듣기 쉽게 아주 간단하게 증명 몇 번 했어요. 제가 아프리카 방송에서. 자, 여러분, 이 지구입니다. 지구. 이게 태양이라고 칩시다. 빛을 쬐죠? 그쵸? 빛을 쬐입니다. 근데 이렇게 놓고 보면요, 뭘 알아들어? 그럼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냐? 얘가 지구라고 칩시다. 얘가 태양이야, 태양. 아, 이왕이면 빨간색으로 합시다. 빨간색으로. 얘가 태양이. 태양은 밝다. 빛이 나오죠. 수, 금성, 지구, 뭐 많잖아요. 화성, 뭐 많잖아요. 그쵸? 그쵸? 목성. 아, 계속 하라고 놔둘 거예요? 알아요, 알아. 아이, 통과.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얘네들 필요 없고요. 빼고, 우리가 얘기할 거는 얘네들 다 빼고 지구만 갖고 얘기합시다. 지구만. 태양은 이렇게 있어요. 태양도 은하계, 우리 은하계에서 돕니다. 전반적으로. 뭐 그거 어려우니까 그만두고, 일단 태양계니까, 우리 태양의 아들들이니까 태양계만 놓고 합시다. 지구가 있어. 이렇게 돌죠? 이걸 뭐라 그래요? 공전이라고 그러죠. 공전. 지구가 또 이렇게 돌잖아요. 이렇게. 그쵸? 혹시, 다행이다. 아이, 다행이다. 아이, 큰일 날 뻔했네. 아이. 지구가 또 이렇게 돕니다. 이걸 자전이라고 그러죠. 자전. 자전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이렇게 지구의 축이 있으면 약간 삐딱선을 타죠, 지구가. 이거 다 학교 다닐 때 우리 다 배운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구가 여기 있을 때하고 여기 있을 때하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우리나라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 있을 때는 여름이고 여기 있으면 이제 겨울이 되는 거죠. 지금 우리나라는 요쯤 있다고 보면 되는 거고, 지구가. 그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태양이 비치는 각도에 따라서 여름과 겨울이 나뉘는 거죠. 과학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자전은 낮과 밤을 가르는 건데 이 지구의 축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겨울에는 밤이 길어지고 여름에는 낮이 많아지는 거죠. 그쵸? 이 얘기 무슨 말이냐? 태양이 비치는 각도에 따라서 여름과 겨울이 있고 자전 때문에 여름이 길어질 수도 있고 짧아질 수도 있다. 지구입니다. 삐딱선 탔죠? 삐딱선 탔습니다. 돌아주세요. 돌겠네. 돌아주세요. 자, 도는데 여러분, 지구가 돌죠? 돌죠. 이 돈다는 얘기는 중력도 있겠지만 지구 내에 우리나라가 여기 있다고 치면 이렇게 바람이 옵니다. 이걸 편서풍이라고 얘기하죠. 이건 우리나라만 그러냐? 저기 히말라야 산맥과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있죠. 북극에서 이렇게 도는 바람도 있죠. 그래서 북극이 추운 건데 지구가 병이 나갖고 이 바람이 약해지니까 어떤 겨울에는 무지하게 추운 바람들이 이 바람을 뚫고 내려와서 우리 겨울이 추워지고 그런 경우도 있죠. 정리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는 얘기, 지금 한 얘기 여러분 나보다 더 똑똑하지, 더 잘 알지. 이거 지금 한 얘기는 제가, 그쵸? 무슨 말이냐? 지구가 공전을 하다 보면 남쪽에서 남풍이 불어옵니다. 남풍. 그러면 우리나라에 남풍이 불어온다는 얘기는 박테리아, 세균, 뭐 여러 가지, 예를 들면 중국에서 오는 편서풍, 마찬가지의 박테리아, 세균, 미세먼지 다 옵니다. 공해 다 오죠. 그게 우리나라가 여기 있으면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우리는 열대어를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상 뭐 미세먼지 뭐 그런 건 그만두다 치더라도 기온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애들이 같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있던 겨울 동안에 있던 자리 잡고 있던 어항의 환경이 얘네들이 새로운 애들이 들어옴으로써 어항 환경이 살짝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걸 저는 어떻게 표현하면 계절성 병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번에 그 연구실에서 얘기한 게 이렇게 표현했죠. 그 병을 굳이 내가 표현하자면 새어항 증후군이다. 새어항 증후군, 이렇게 내가 표현을 하겠습니다. 아까 새어항도 병이 날 수가 있다. 계절에 바꾸면서 계절성 병이 오는데 이런 이론에 의해서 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가장 피곤한 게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놓고 보시면 돼요. 수입고기와 H-아쿠아의 고기가 뭐가 다르냐? 수입고기는 아까 말한 그 나라에서 풍토병을 갖고 있겠죠. 풍토병. 뭐 풍토병이라고 표현해도 좋고, 그 나름대로의 그 고기들이 갖고 있는 그 자기네들 살아온 환경이라고 하십시다. 풍토병 하면 또 이상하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게 우리나라 왔을 때 적응이 안 되는 거예요. 적응이. 그래서 전문가들 쓰는 방법이 충성질병약을 주로 씁니다. 충성질병약을. 내가 언젠가 밝히겠지만 물의 사이클이 있습니다. 물의 사이클. 이렇게 가고요. 이렇게 가고 그렇습니다. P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가고요. 이거를 깨우친 사람은요, 이 환경적 그거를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깨우치기가 쉽냐? 쉽지가 않아요.
저 역시도 아직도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이걸 뭐라 그러냐? 적응. 적응을 시킬 줄 알아야 됩니다. 아까 독일 사람들은 어떤 걸 행동을 하냐? 가장 내 얘기 할 필요 없고 선진국 얘기만 합시다. 탕어 같은 경우 아프리카 탕가니아 호수에서 나오죠. 아프리카 그 탕가니아 호수에서 상어가 나오는데, 이 탕가니아 호수의 취득권을 독일이 대부분 갖고 있습니다. 독일이. 그럼 여기서 얘네들을 고기를 잡아갖고 세계로 수출을 하느냐? 아니에요. 독일로 갑니다. 독일로. 독일로 가요. 여기서 안정화 작업을 합니다. 안정화 작업, 이 친구들은. 그래서 여기서 수출을 하죠. 아까 부가가치를 더 높이는 거죠. 고기를 더 안전성 있게 만들기도 하지만 부가가치를 또 높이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거를 이제 독일인들이 그걸 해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우리나라하고 좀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계절성 전염병이나 수입에서 들어오는 개체가 요런 문제가 있다. 안정화 작업이 중요한데 그 안정화 작업은 물의 성분을 어떻게 맞춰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거를 그냥 뛰어넘고 하려니까 힘든 거고, 간단하게 내가 무슨 뭐 프라지칸테를 넣는다든지 뭐를 넣는다든지 뭐 잠깐이 잠깐 그게 항상 먹힐 수가 없는 거죠. 물의 안정화 작업을 배워야 되는 건데 누가 나서고 선생님은 그거 알지도 못하면서 무슨 뭐 왜 그러세요? 아니 내가 그래갖고 나도 알지 못하니까 국산화 시킨 거 아닙니까? 제가 국산화, H-아쿠아는 국산화를 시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 고기를 만나면은 이 고기가 아름답냐, 퀄리티라고 표현하는데 퀄리티도 퀄리티지만 건강하냐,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물론 누가 그 제 방송 들어와 갖고 뭐 어쩌다 저쩌다 얘기하던데 뭐 그럴 수 있다고 칩시다. 그렇지만 나는 이거를 하기 위해서, 건강하게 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 건 사실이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노력 안 하는 사람과 노력하는 사람의 차이는요, 시간이 가면 갈수록 많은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퀄리티가 영 떨어지는 걸 보려냐, 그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퀄리티보다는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리는 계절성 전염병이란 뭐냐, 우리가 여름에서 겨울로 바뀌는 공전하는 그 관계 내에서 해의 길이만 바뀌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다른 나라에 있는 공기가 유입이 되면서 거기에 공기, 따뜻한 공기만 올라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나쁜 벌레들도 올라올 것이고 따뜻한 기온도 올라오고 수증기도 갖고 올 것이고 그 병균도 갖고 올 것이고 새로운 박테리아도 갖고 올 것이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복불복이에요, 여러분. 어항이 이렇게 막 있는데 여러분 집에 있는데 이 어항이 올 여름 들어가는 봄에 안 좋아. 얘는 괜찮아. 얘는 괜찮아. 아, 선생님, 아, 이거 왜 안 돼? 복불복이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고기에 노는 모습과 환경, 생태를 보면서 치료라는 것을 해가면서 하나씩 배워가자라는 게 저희 논리입니다. 여러분들한테 같이 상의하고 협의하고 해보자. 다만 여러분들보다 내가 조금 더 많이 아니까 좀 가르쳐주는 게 더 많겠죠. 그렇지만 이런 식으로 해나가야 우리나라도 선진국 형식으로 바뀔 수 있지 않겠느냐. 언제까지 퀄리티 퀄리티 할 것이냐. 이렇게 하늘물방이 제가 제안을 합니다. 자, 결론을 내겠습니다. 3월이죠. 이제 시작한 집이 몇 집 보여요. 제 회원 중에 몇 집 보이고. 4월, 5월 힘들죠. 6월 되면 또 안정권 들어갑니다. 또 희한하게 치료해 가면서 연구해보고 논의해보고 저랑 상의해보고 여러분들도 고기에 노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럴 때 고기가 어떤 병에 걸렸고 어떻게 고기가 안 좋아지고 그것을 한번 고기를 보는 눈을 안목을 키워라. 죽으면 사다 놓고 죽으면 사다 놓고 다 좋은데 제가 말하는 논리는 뭐냐? 아, 죽여야지 실력이 늘죠. 죽이면서 우리 하나씩 하나씩 깨하씩 가봅시다. 발전해 나가는 그런 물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는 게 하늘물방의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오늘 강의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또 생방송이니까 제가 질문을 요거 끝나고 바로 받겠습니다. 예, 바로 받겠고요. 방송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그 다음 부분은 이제 생방송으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하늘물방 구독, 좋아요. 여러분 하늘물방한테 힘이 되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시청료 안 내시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집76님이 별풍선 10개를 선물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요.
아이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
고맙습니다. 네.